야, 근데 진짜 의자 갖고 와.
아, 괜찮아. 그냥.
와우 와우.
아, 나 추워.
밥 먹고 있거든요.
와우 와우.
엔시티 Dream.
춥다, 추워.
In Peru.
N C T D R E A M. In Peru, Lima.
아, 체할 것 같아.
음, 저 있어요.
Peru.
Kendrick Lima.
몇 시에 모였어?
아, 근데
뭐라고?
몇 시에 모였어?
한 십 분, 십, 십 분 전?
Sexy.
어, 나 계속 드, 아니 나 계속 드라마 보고 있어.
엔 시티 we are so sexy. 아, 오늘 공연 어땠어요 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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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일단은 아직
네, 한 십 분 뒤에, 십 분 뒤에
아니,
씨씨티비인 거죠?
일단은 진짜 페루의 첫 공연이자 첫 방문이자 첫 인스타그램 라이브.
Girl.
Yeah, that's right.
Cheers.
Cheers.
정말 진짜 살면서 페루에 뭐 아무튼 진짜
응?
어 진짜 그냥 처음이라고.
이게?
처음은 소중한 거니까.
그래도 처음이야, 처음.
형 만들었어 그거?
뭐?
그거 아까 만든다는 거.
아직 안 만들었지.
그래?
어.
아직 나 지금 너무 정신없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게 뭔지도 몰라.
그게 요새 약간 조금 약간 좀 유행하는 느낌이야.
인, 인싸야? 나 인싸 되게 보고 싶어.
유행 유행하는 그런 느낌 뭔지 알지?
막
아무튼 아무튼
그거 재밌을 것 같아 그거.
왜?
응?
그게 왜 재밌어?
아, 좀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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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sten 느낌.
밥 먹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그 현지 그 페루 시간으로 아홉 시 사십 분에 출발을 해야 돼요.
지금 몇 시야?
아홉 시 이십구 분. 저희가 저희가 밥을 못 먹어가지고
솔직히 좀 정신없이 짐 싸고 씻고 하긴 했어요 오늘.
공연 끝나고 바로 오고 씻고 좀 킨 거여가지고.
바로 비행기.
오늘은 진행 오늘은 진행 우리 지성이가 한번 해보는 걸로 할까?
역시 약속을 지키는 드림이들.
지성 씨 진행해 주세요.
아이? 진행시켜요.
너가 너가 오늘 엠씨에서 너가 인터뷰 해줘.
응? 아니 그냥.
어?
아니.
와, 시금치다.
왜? 해줘.
우와, 시금치다.
와, 시금치다.
해줘.
우와, 시금치다.
아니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하고 싶은데.
와, 나는 너가 하는 거 해보고 싶어.
엠씨는 무슨 약자야?
음,
아, 나 지금 약간 좀, 좀 힘들어.
알았는데 까먹었다.
I already obsessed.
뭐 근데 왜 이렇게 짜?
엠씨가 뭐였지 진짜로?
여기 고기가 좀 맛있어. 그거 그거
Obsessed.
이거?
런쥔이 형, 런쥔이 형 먹고 있는 거. 고기 없어?
아니 왜 이렇게 짜?
고기 없어요?
Ready?
없는데?
I already
아, 야, 너무한 거
아, 그냥 다,
obsessed
아니야?
다 먹은 거야, 다 먹은 거야.
with Peru.
얘도 빨리 와야 돼. 이 룸서비스 방에서.
어?
Peru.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Te amo.
포이즌 어때요?
굳게 다진 맘을. 야, 굳게 다친이야.
포, 같이.
굳게 아, 굳게 다진.
꽤 다진.
다진 거야? 그냥 뭐 다진 그냥 다진
깨다진 마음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늘 다지듯이 이렇게 다진 거야?
마늘이야? 어, 다진 거야.
아니, 다 졌다고. 다, 다 졌어. Lose.
아, 다친 거야?
응, 다 lose.
Lose? All lose?
예.
오.
그냥 패배, 패배.
오.
눈 모이고 있어.
하지마 하지마.
아니, 지성이 나와?
이 감정들을 가지고
나 나오고 있어.
Stay up 긴 밤 내 쌍인 기억 아마 그건 내게 의미 없어.
기억 아마 그건 내게 의미 없는 자살이 아니지.
아.
근데 사실 좀 저희가 먼저 나오잖아요. 그 업로드 되기 전에 포이즌 그 트리플들 먼저 봤잖아요.
예.
네.
그걸 너무 보는데 모니터를 하는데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왜?
아직 나도 마음의 준비가 안 됐고 팬분들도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도대체 언제까지 마음의 준비를
도대체 언제까지?
어 잠깐만, 무슨 얘기야? 아이에스티제이?
아니 그
아니, 포이즌.
네, 포이즌.
아 근데 이미 나왔잖아.
그래서 얘가 그,
아 그러니까
얘 마음이 그랬었다고?
그 우리 찍은 거 미리 봤었잖아. 미리
아 그때.
같은 언어로도 왜 이렇게 통화가 아니,
봤을 때 얘가 걱정했대.
아 미안해, 나 중, 나 중간에 집중을 했어.
대화가 안 되는 거야?
미안. 중간부터 집중했어.
런지야, 이게 먹으면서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어 근데 나 지금
먹으면서 얘기하면 안 되고 책상 위에
다 식,
누가 식탁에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
어, 이 식탁에 이렇게 올라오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laughs>
자, 우리 런쥔이 오늘 두 개 배웠어요.
아이가.
많이 컸어.
근데 진짜 Poison은 좀 뭔가 드림으로서 처음으로 보여주는 컨셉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아 맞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포이즌보다 셌던 것도 있어.
뭐예요?
고티저.
아, 아 근데 근데 계열이
에?
예.
약간 섹시하잖아.
뭐?
아니야, 전혀 전혀 아니야.
아,
그게 더 약간
아 그러니까 세기는 비슷해도 계열이 섹시잖아.
아니, 세, 섹시한 건.
그러니까 약간 고는 약간 이런 살이 보이지 않는 선에서 섹시했던 거고,
분위기. 그치 그치.
약간 청소년 섹시한?
약간
어, 포이즌 약간
그래? Go는 아예 안 섹시하지 않았는데?
아, 그래?
응? 아 아니야?
아 Go가 오히려 근데 진짜 최초로 좀 센 걸로 하긴 했던 것 같아.
아 근데 내 생각에 표현을 잘했어.
근데 Go는 아예 섹시한 거랑 상관없잖아.
완전 섹시하지 않아. 그러니까 섹시한데 얘가 약간 좀 약간 약간
아, 아 맞아, 섹시하지 않은데 센 거.
그거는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약간 좀 간접적인 거지.
그게 뭐임? 그게 뭐임?
간접적으로.
멤버끼리.
음.
그 뭐지?
음. 근데 이거는 완전 직접적이잖아.
사실 맞아 맞아.
막 제, 제노 막 옷 안 입고 있었잖아.
他们说我这样吗？
아,
맞아, 이번에 제노
说干嘛？哦，
It was naked.
他们说我
약간 몸이 찢겨 있던데?
说干嘛？어, 와.
근데
근데 진짜 이거 얘기해 줄 게 있는데 이게 사실 더 한 것도 있었는데 제가 다,
맞아 맞아
바꿨지.
다 잘라서 다시
맞아.
맞아 맞아.
다시
원래는 이거였잖아.
어,
아우,
에이 에이.
어,
아우.
휴지 휴지.
이거까지가 영상이었어. 헉, 야, 묻었어?
근데 근데 쟤네 몸 관리 좀 해야겠더라.
어, 묻진 않았지.
어, 쟤네 운동 좀 해야겠더라.
다행이다.
휴지가 없음.
그러니까요.
관리해야 돼. 휴지 아니야.
저도 저도 그런 줄 몰랐어요.
뭐, 뭐?
재민아, 너도 관리 좀 해.
근데 철러야 먹는 건 좋은데 좀 나오지 마.
왜 나는 난 나오지도 않았어.
아니, 너는 지금 관리 좀 해야 돼, 알겠지?
좀 앉아서 앉아. 그 먹을 거 들고 먹어 여기서.
다 먹었어.
그래서 그나마 괜찮은 수위였다.
아니야, 은근
오, 소리 좋았어.
은근 옷 그리고 지성이도 좀 되게 노출적이었어 이번에.
사실 근데 그게 원래는 저 그냥 닫는 거였어요.
나실
어, 근데 왜 갑자기 존댓말을 어색하게?
닫는 거였어요.
어.
근데 뭔가 아, 약간 찍다 보니까 너무 심심해가지고 그냥 아 그냥 아, 모르겠다고 했죠.
아, 아깝다. 이 병만 아니었어도.
안 보여.
음.
야, 내가 솔직히 그럴 줄 알아서 그래서 일부러 좀 더 뒤로 왔어.
우리 이제 진짜 진짜 며칠 안 남았네. 일주일 일주일은 아직
우리 더 드림쇼 투 한 번 남았어 이제.
와. 우와. 이제 끝이야?
맞아요. 멕시코에서.
내일 이- 그 멕시코에서 진짜 약간
아, 아.
이제 구 일? 구 일 정도?
뿌듯한 엔딩을 해야지.
멕시코 시티.
우리 아이에스티제이 앨범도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아이에스티제이 이것도 얘기를 하자면 아이에스티제이 뮤비도 가편을 우리가 봤어요.
Remember me.
응.
근데
난 좋은데? 나 좋아하는데.
나, 나, 나 되게 좋았어.
좀 새로워. 새로워.
나 되게 좋았어.
아쉬워?
아니 뭔가 궁금해. 팬분들 어떻게?
근데 그, 아 그리고 그것도 있다. 우리 티저 그 약간 우리 그거
아
트레일러.
나왔잖아. Who's Next?
어? 나 근데 나 그거 솔직히 좀 좋아.
Who's next?
Who's Next가 에 Who's 그거밖에 안 나왔지 그거는.
어 아직 아직.
Who's Next 이후의 것도 좀 기대해 주세요.
어, 언제 나오지?
아니 그 찍을 때는 나 뭐 하고 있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오 약간 음.
그 진짜 여러분들 하나 당부 예 말씀드릴게요. 해찬이 놀리지 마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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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떻게 될지 몰라. 아니, 어떻게 될지 몰라.
아 그만 얘기해.
야 이거
그것만 그것만 우리가 데뷔 또 새로운 데뷔를 한 느낌이에요.
해찬이 놀리지 마세요.
아 나 진짜 그거 흑역사 될 것 같아.
우리 다야.
아니야, 잘했어.
자신감을 가져.
아, 나 근데 진짜 노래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그건 우리 다 그래.
우리 근데 진짜 우리 드림으로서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화이팅.
어, 화이팅 하자 진짜로.
파이팅.
근데 그때 진짜 나 찍은 기억이 없어.
나도
아 그때 근데 진짜 레전드.
진짜 레전드였어.
아, 아, 그거 찍었을 때, 아, 뮤비 찍고 다음날이구나.
졸리긴
게다가 행사도 중간에 있었고.
그랬나? 뮤비 다음이었나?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뮤비 삼 일 찍고 그게 끝나자마자 바로
뮤비 사실 다 바로 그 다음날 찍고
롯데.
찍고.
근데 그게 우리의 선택이야.
맞아.
그게 우리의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선택.
아 근데 우리의 선택인 줄 알았는데 단순히 그것 때문만은 아니었대.
아니야.
아 그래?
어 아니야.
근데 뭐 어쨌든
야 첫날은 뒤에 롯데 패밀리 그 행사 있었고 그 다음날은 우리 선택이고 첫날은 우리 선택 아니었잖아.
그 선택이 정말 엄청났어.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어.
아무튼 나는 근데 끝은 행복했어. 그럼 됐어.
근데 뭐 그래도 우리는 그걸 해낸 거야.
잘 끝냈어. 맞아. 우리 해냈어.
나는 그거 나 진짜 난 정말 뿌듯해 그 순간.
장수.
잘했어.
나름 우리 그래도 뮤비 진짜 많이 찍었잖아. 앨범도 많이 냈는데 난 그랬던 경험이 없거든.
응.
근데 그걸 해냈어.
갑자기 왜 진지해? 근데 왜 갑자기 왜 이렇게 serious해?
아니, 아니 되게 되게 맞는 말이긴 했어.
무슨 일이야?
맞아.
아무튼 그 진짜 뮤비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뭐 나올 영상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멕시코 마지막 우리의 드림쇼 투 공연도
신기해.
기대해 주세요.
멕시코 시티.
아니,
너무 눈부셨어. 옆에 바로 있어.
꺼도 돼, 꺼도 돼. 너 눈부시면 꺼도 돼.
질문이 왜 안 보이지?
그럴까?
아니 근데 끄면 아예 안 보여.
한번 꺼봐봐.
우리 근데 마지막
어, 켜야겠다.
마지막 공연인데 좀 뭐 특별하게 해야 되나?
파트 바꿔서 할까?
그거는
파트 바꿔서 부를까?
처음부터 끝까지.
그거는 아, 아
아, 근데 그러면 카메라가 안 돼.
카메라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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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얘가 불러야 되는데?
근데 진짜 실감이 안 나긴 하지만 진짜 한 공연 하나만 남았어요.
우리 우리 더 드림쇼 투 첫 번째 공연이 몇 월 며칠이었지?
구월, 구월.
작년 구월.
구월 일일이었나?
아니야.
맞아, 구월,
그래도 그, 그 주경기장 얘기하는
구월 일일 아니었나?
구월.
거지.
응, 응.
그게 구월이라고?
응.
추석.
구월 맞아, 구월 맞아.
추석, 추석, 구월 몇,
맞아, 맞아, 맞아.
구월 일일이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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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아, 약간
이, 삼, 사 아니야?
이, 삼, 사.
더웠다가 쌀쌀 약간 좀 시원해질 때지.
응.
진짜 제일 좋은 날씨였어.
약간 맞아 맞아. 그러면 구월이긴 구월.
한강, 한강 냄새 났어.
근데 왜 이렇게 땀이 많이 났지?
아니야, 그때 진짜 오후 리허설 때 완전 대박이었어.
응, 겨울에 했어도 땀났어.
아니 근데 어,
겨울에 했어도 땀날, 땀날 setlist.
네, 밤이 되면서 약간 좀 선선해진 거지.
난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때 우리 뭐 에이엔엘인가 부르는데 위에 달 떠 있어가지고 진짜
아침에 진짜 덥긴 했어.
아,
좀 레전드긴 했어.
그 마지막 날 완전 동그란 달.
I'm on the way.
너무 좋았어.
그러네. 중 그럼 약간 구월 그쯤 맞긴 하네.
마지막 날 완전 보름달 썼잖아.
맞아.
아, 구월, 구월 팔일이었다.
음,
음.
구월 팔일이거든?
맞아.
칠, 팔. 팔, 구인가?
우리가 그러면 구, 십, 십일, 십이, 일,
팔, 구.
칠?
이, 삼, 사, 오, 육, 칠. 십일 개월 만에 그 투어
와, 와, 뭐야.
거의 일
와,
하나를 한 거야.
년이네.
일 년.
거의 일 년이지.
거의 일 년 걸렸어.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근데 원래 이래?
진짜 그러네.
응.
와, 그렇게
아,
지금
아, 아니야, 근데
시간이 빨리 지나가다니.
칠월이잖아.
원래 이 정도는 아니야.
아니야, 원래 투어 이만큼 걸려.
저희가 월드 투어를 처음 해봐가지고 드림이.
맞아. 나 우리 첫
잘 몰라.
처음이에요.
번째. 사실
원래, 원래 이만큼.
팔 년 차긴 한데.
드림쇼 원에서 거의
드림쇼 쓰리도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뭐?
마음의 준비. 네,
마음에 준비하고 있어요.
He's liar.
마음의 준비하고 있어요.
팔 년 차긴 한데.
아, 뭐 준비 솔직히 내년부터 바로 들어가야죠.
계속 하고 있지 우리는. 솔직히 준비라는 게 꼭.
음.
왜?
응,
왜?
우리 이제 시간 이 분 남았거든?
그냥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저는
런쥔이나 조용히 하래. 눈빛으로 말했어.
이번, 이번 겨울부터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야, 나 그냥 본 거야.
겨울이요?
어?
이번 겨울부터는 콘서트 준비 들어가야죠.
그쵸.
아, 우리 지금도 준비하고 있는 거야. 어떻게 보면.
아, 우리, 아니, 우리 어느 정도 정해졌잖아.
아,
새로운 곡들을 우리가 이제 만 이게 냉 그것도 준비지.
어.
아 이미 거의 큐시트가 짜져 있는 상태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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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시트, 아니, 큐시트
<laughs> 얘 뭔 소린지 몰라.
아이 귀여워.
말고 정해졌잖아.
아이 귀여워.
뭐, 뭐가?
멤버 누구 할지 정해졌잖아.
아, 어,
드림쇼 쓰리.
이번에는 누가 해?
이번에는 확실히 너는 해. 우리 이제
근데 진짜 진짜로 어 진짜 현실적으로 그 멕시코로 바로 가야 하는 비행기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하하하하하.
멕시코.
오래는 못 하고요.
멕시코 시티.
그래도 꼭 페루에서 저희의 공연 끝나고 이렇게 라이브를 꼭 해드리고 싶었고 오늘 페루 팬들도 솔직히 진짜 좀 레전드긴 했어.
오, 맞아, 맞아.
아, 너무 재밌었어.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페루의 첫 인상도 너무 좋은 기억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레전더리.
맞아요.
페루.
저희는 그럼 또 멕시코 시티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럽시다.
Gracias.
Gracias. Muchos gracias.
Gracias.
Muchos
우리 요정 런쥔이가 엔딩 요정 해주세요.
나 오늘 생일
그러니까 오늘은 꼭 공유 눌러달래요.
아, 저장 눌러달래, 저장.
아, 저장?
정강이 바로.
그건 할 줄 모르는데.
See you in Mexico.
어, 그냥 그냥 꺼.
아.
응, 인사하고.
너가 엔딩 요정해줘.
안녕.
Gracias.
진짜 가야 돼요.
Thank you, Peru. See you in Mexico.
See you in Mexico.
아.
으아.
Yo.